필기의 뇌과학. 손글씨가 뇌를 바꾸는 비밀. 행복한 브레인. 디지털 시대, 우리는 키보드와 스마트폰으로 대부분의 정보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뇌과학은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손으로 직접 쓰는 필기가 우리의 뇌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 필기가 어떻게 뇌의 구조와 기능을 혁신하는지 과학적 증거와 함께 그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일 부. 필기, 단순한 기록을 넘어선 뇌의 혁명. 필기는 단순히 정보를 종이에 옮기는 행위가 아닙니다. 손끝에서 시작된 움직임은 뇌 전체를 깨우는 신호가 되어 학습과 기억, 창의성을 촉발하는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손글씨 필기, 뇌 연결성 강화. 이천이십사 년 농민신문 보도에 따르면 손글씨 필기가 뇌 연결성을 높여 학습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키보드 타이핑과 비교했을 때 손으로 직접 쓰는 행위는 뇌의 시각 영역과 운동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킵니다. 이러한 동시 활성화는 뇌의 여러 부위 간 연결을 강화하여 정보 처리 속도와 기억 저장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손 움직임의 정밀함이 뇌에 풍부한 감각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필기하는 순간 뇌가 깨어난다. 펜을 들고 글자를 쓰는 그 순간 뇌는 복잡한 신경망을 활성화합니다. 시각 피질은 글자의 형태를 인식하고 운동 피질은 손의 움직임을 제어하며 전두엽은 생각을 조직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동기화되어 학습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노르웨이 과학기술대학교 연구팀의 발견. 뇌 영역 동기화. 필기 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며 서로 동기화됩니다. 이는 정보를 더 깊이 처리하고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기억력과 이해력 향상. 동기화된 뇌 활동은 기억력과 이해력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손글씨 필기는 단순 암기를 넘어 개념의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타이핑 대비 학습 우위. 노르웨이 연구팀은 손글씨가 타이핑보다 학습 능력에 훨씬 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과학적으로 입증했습니다. 집중력의 마법. 필기와 뇌의 집중 네트워크. 전전두엽 활성화. 필기하는 동안 뇌의 전전두엽이 활성화되면서 주의 집중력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전전두엽은 우리의 주의력, 의사결정, 실행 기능을 담당하는 뇌의 사령탑입니다. 손으로 쓰는 행위는 이 영역을 지속적으로 자극하여 산만함을 줄이고 현재 과제에 몰입할 수 있게 만듭니다. 실제 경험 사례. 유튜브 채널 필기가 주는 놀라운 효과 영상에서는 수많은 학습자들이 필기를 통해 집중력이 향상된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디지털 기기 사용 시보다 손글씨 필기 시 집중 시간이 이 배 이상 증가했다는 증언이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이 부. 필기 방식에 따른 뇌 반응의 차이. 같은 내용을 기록하더라도 손글씨와 타이핑은 뇌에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뇌과학은 이 차이가 학습 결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손글씨와 타이핑, 뇌과학적 비교. 손글씨 필기, 운동 피드백과 시각 정보가 결합되어 뇌의 학습 회로를 강력하게 활성화합니다. 각 글자를 형성하는 과정에서 뇌는 복잡한 신경 연결을 만들어냅니다. 뇌 통합 과정. 손끝의 감각, 눈으로 본 글자, 머릿속 생각이 하나로 통합되면서 정보가 뇌의 여러 영역에 동시에 저장됩니다. 타이핑. 단순한 문자 입력에 그쳐 뇌 활성도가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표준화된 키 입력은 뇌의 제한적인 자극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차이는 단순히 학습 속도의 차이가 아니라 뇌 구조 자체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왜 손으로 쓰는 것이 뇌에 더 좋은가? 정밀한 손 움직임의 힘. 이천이십사 년 더사이언스플러스 기사에 따르면 정밀한 손 움직임이 뇌의 학습을 직접적으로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필기 시 발생하는 감각운동 피드백 루프가 기억 고착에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펜을 쥐고 글자를 형성하고 그 결과를 눈으로 확인하는 전체 과정이 뇌에 강력한 학습 신호를 보냅니다. 이는 타이핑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손글씨만의 고유한 뇌 활성화 메커니즘입니다. 필기와 뇌 활성화, 실시간 변화. 뇌 영상 연구는 필기하는 순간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운동 피질, 체감각 피질, 시각 피질이 통합적으로 작동하며 이는 학습 내용이 뇌의 다중 경로를 통해 저장됨을 의미합니다. 삼 부. 필기 습관이 뇌에 미치는 장기적 영향. 일시적인 효과를 넘어 지속적인 필기 습관은 뇌의 구조와 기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신경 가소성을 통해 뇌는 계속해서 진화합니다. 필기와 기억력, 뇌의 장기 기억 저장 메커니즘, 정보 재구성. 필기 과정에서 우리는 정보를 단순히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언어로 재구성합니다. 이 과정이 뇌의 깊은 처리를 유도합니다. 해마 활성화. 뇌의 해마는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필기는 해마를 강력하게 자극하여 기억 고착을 촉진합니다. 기억률 상승. 연구 결과 필기한 내용은 타이핑한 내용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은 기억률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학습 전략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합니다. 필기와 창의성, 뇌의 연상작용 촉진, 연합 영역 활성화. 필기하는 동안 뇌의 연합 피질이 활성화되면서 서로 다른 아이디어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이는 창의적 사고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서로 다른 개념의 자유로운 결합, 새로운 관점과 통찰의 발견, 문제 해결을 위한 혁신적 접근, 창의적 문제 해결. 손글씨 필기 습관은 창의적 문제 해결 능력 향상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펜과 종이 위에서 자유롭게 그림을 그리고 메모하고 연결선을 긋는 과정은 뇌의 창의성 네트워크를 강화합니다. 공부머리 최대치로 올려주는 필기법. 핵심 내용 요약. 네이버 블로그 공부하고 있다는 착각에서 제안하는 첫 번째 전략은 단순 필기가 아닌 핵심 잡기입니다. 중요한 정보를 선별하고 압축하는 과정에서 뇌의 고차원적 사고가 활성화됩니다. 구조화 필기. 정보를 계층적으로 조직하고 시각적으로 구조화하는 필기법은 뇌의 정보 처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마인드맵, 아웃라인, 다이어그램 등을 활용하세요. 체험활동 필기. 단순히 읽은 내용을 옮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경험과 연결하고 질문을 던지며 필기하는 것이 뇌 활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필기법은 뇌의 전전두엽, 해마 그리고 연합피질을 동시에 자극하여 학습 효과를 기하급수적으로 증폭시킵니다. 사 부. 뇌과학자가 말하는 필기의 미래와 교육 혁신. 뇌과학의 발견은 교육 현장에 혁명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필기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효과적인 학습을 위한 필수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의 연구와 교육 현장 변화. 연구 발견. 뇌과학자들은 필기가 학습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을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입증해왔습니다. 교육 정책 변화. 많은 교육기관들이 손글씨 필기를 교육과정에 필수적으로 포함시키기 시작했습니다. 디지털 병행 전략. 현대 교육은 손글씨와 디지털 필기를 전략적으로 병행하여 각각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뇌과학 연구는 디지털 기술이 지배하는 시대에도 손글씨 필기의 가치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것임을 증명합니다. 오히려 두 방식의 균형 잡힌 활용이 최상의 학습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미래 교육의 뇌과학적 해법. 손글씨 필기는 뇌를 깨우는 가장 강력하고도 접근 가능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이 간단한 행위가 학생들의 학습 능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 뇌과학교육협회. 미래의 교실은 첨단 기술과 손글씨 필기가 조화롭게 공존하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뇌과학은 이러한 통합이 단순한 절충안이 아니라 최적의 학습 환경을 위한 과학적 선택임을 보여줍니다. 필기와 뇌 건강, 노년기 인지 기능 보호 효과, 알츠하이머 예방. 꾸준한 필기 습관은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인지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손을 사용하는 정밀한 활동이 뇌의 노화를 늦춥니다. 신경가소성 유지.
나이가 들어도 필기를 지속하면 뇌의 신경 가소성이 유지됩니다. 새로운 신경 연결이 계속 형성되어 뇌가 젊게 유지됩니다. 연결성 강화. 필기는 뇌의 여러 영역 간 연결성을 강화하여 전반적인 인지 기능을 보호합니다. 이는 평생 건강한 뇌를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필기는 단순히 학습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그것은 평생에 걸친 뇌 건강을 지키는 습관입니다. 필기, 뇌를 깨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 단순 기록을 넘어서 필기는 단순히 정보를 기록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뇌의 구조와 기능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평생 학습의 열쇠. 손글씨 필기 습관은 평생 학습 능력을 유지하고 두뇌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어린 학생부터 노년층까지 모든 연령에서 필기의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학습 효율 극대화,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 증진, 장기적 뇌 건강 보호. 결론. 오늘부터 다시 펜을 들어라. 뇌가 달라진다. 필기는 뇌를 재설계하는 최고의 학습법. 뇌과학은 명확히 증명했습니다. 손글씨 필기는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하고 신경 연결을 강화하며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디지털 시대에도 손글씨 필기의 가치는 불멸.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손으로 쓰는 행위가 뇌에 미치는 독특한 영향은 대체될 수 없습니다. 디지털 도구와 손글씨를 균형 있게 활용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당신의 뇌를 깨우는 첫걸음, 지금 펜을 들어보자. 오늘부터 하루 십오 분만이라도 손으로 필기해보세요. 학습 노트든 일기든 아이디어 메모든 상관없습니다. 그 작은 습관이 당신의 뇌를 변화시키고 삶의 질을 높일 것입니다. 펜은 뇌를 깨우는 마법의 열쇠입니다. 지금 당장 펜을 들고 당신의 뇌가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세요. 필기의 뇌과학, 손글씨가 뇌를 바꾸는 비밀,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